손님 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으 최용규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오후, 오후 오후는 게임이 너무 잘 돼서 재미가 없네. 남현욱 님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그 뭐야 쉽게 올수 있지 않을걸? 어, 어, 다들 그 뭐야 결혼식 한다 해가지고 막 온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막상 어떻게 오겠어? 어, 그올수 그 있는 분이 몇분안 계실걸요? 어, 그 되게 그것도 원래 막 알고 지내던 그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것도 되게 용기가 필요해 그것도 오는 것도 그래서 이제 뭐야 그, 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그 막상 오려고 하면 쉽지 않을 겁니다 어, 진짜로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진짜 오신다 하면은 그 공투 안에다가 뭐명암이라든지 그런 약간 제가 알수 있게끔 약간 닉네임이나 이런 그 명함 이런 거를 조금 남겨놓으셔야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할것 같아요 그래야 또 이제 저도 이제 뭐 좋은 일 있거나 또 슬픈 일 있거나 하면 또 저도 가야 되니까 요즘 식권 1인당 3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요 3만 2천원이었나? 3만 5천원이었나? 뭐 진짜 좀 비싼 호텔 뭐 그런 데서 하면은 뭐 1인당 7만 몇 천원이라 하긴 하던데. 제가 아는 데는 3만 2천원인가 3만 5천원인가 그고 네. 아 호텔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어. 예를 들어 뭐, 뭐 파라다이스 호텔 뭐 그런 데 있잖아요 어. 그런 식뭐 비용이 뭐한 1억 가까이 든다 하던데 어. 그 그런 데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뭐 식비 뭐 신경 쓰겠나 어. 신경 안 쓰지 뭐라고 산속에 가마솥 그렇게 하고 결혼 아니 요새는 근데 소소하게 카페같은데서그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더라 그러니까 분위기 되게 좋서 한국에서 한국에 아 근데 계좌공개 그거는 좀 제가 부담스러워서 예 그런거는 안할라구요 아 솔직히 뭐 그런거 없이도 막 이렇게 뭐 하도 뭐 축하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고 되게 그런거 있어서 되게 마음이 되게 좋지 아, 추기금을 안 내면 식권을 받을 수가 없지 않나? 어. 식권을 막, 예. 아무 때나 주차권 가져가듯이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질 않으니까. 이제 김에 김해에 있는 이제 호텔에서 김해그 아이스 케어라고 하여튼 호텔이 있어요. 그렇게 크진 않고, 어, 김해 사람들은 뭐 거기서 거의 제일 많이 해. 거기 이제 더 파티라는 이제 뷔페 웨딩홀도 있고, 제가 하는 그저 호텔 저 예식장도 있고 그래서 주말 되면은 사람이 북적북적합니다, 더. 나도 뭐그 결혼식 친구들 뭐 결혼한다 해갖고 많이 갔었죠. 프로지오에프로지오 바람들, 아니 그프로지오에 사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 근데 시청... 아, 예, 시청에서 조금 더... 예, 저쪽... 저안쪽으로좀 들어가야 돼요. 시청에서 뭐한 얼마.. 얼마 아니죠 한 1kg. 어전종진 k g 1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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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 g 1kg. 1 근데 김에 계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김에 계신 분들이야 가까우니까 와서 뭐뭐 뭐 식사하시고 가시, 가시면 될것 같고 뭐. 너무 좀먼 데서 오면은 저, 저도 넘스러우니까 뭐. 여기까지만 안려주셨습니다식고나와도좀 아깝긴 하지 그래서 뭐 오셔도 됩니다 10번 조금 여유있을 겁니다. 기본 얼마였지? 아, 그몇 명인지 기억이 잘안 나네. 몇 개월 지나니까. 뭐 자세한 거는 뭐 약간 임박해 오면은 한두 달 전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지. 아직 아직 많이 남았지. thank okay. you I oh. 불리하네에 맞춰서, 우리 컴게아에 맞춰서, 우리 컴퓨터에 맞 이렇게 입설고또 역전 당하면 또어떡 하려고 그러냐? 살짝 할만해지고 있는 거 같은데. 다우리야, 다우리야. 같이 진진을한번더한 번만 더 하고 개성오리다! 엘블랑 계속 가면 돼요 the enemy. to yeah. 노리에자 우리 이기겠는데 배탈도 내 3시 같은데요. 3시. <몇> <Okay>. <몇> I 끝까지 한번 챙 u 주고 you require more Vespine gas you Engage the enemy. 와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오 다시 다시 올. なんで 스털더네 나갔네요 뭐 저거 뭐올 맥이라고 해서 뭐 자, 이제 뭐 이겼네. 이 막하라면 되겠다. 이거 막혔다 어, 하면 될것 같고. I be of service? Your man calls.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thought she was in my wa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got For 을 돈도 별로 없을 텐데 a 도대체 왜 입을 턴 거야, 아까 그세생이은 네? 조용? 겸손해질 타이밍이죠? 겸손해질 타이밍이지? 오케이. 끝났네요 긴말 한번 때려볼까라